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8장 18절에서 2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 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그의 손을 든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굴비 일어나 성으로 달려 들어가서 점령하고 그 성읍에 불을 놓았더라.
아이 사람이 뒤를 돌아본즉 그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은 것이 보이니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이 되었고 광야로 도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추격하던 자에게로 돌아섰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 복병이 성읍을 점령함과 성읍에 연기가 오름을 보고 다시 돌이켜 아이 사람들을 쳐 죽이고
복병도 성읍에서 나와 그들을 치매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든지라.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쪽에서 쳐 죽여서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하였고
아이 왕을 사로잡아 여호수아 앞으로 끌어왔더라.
이스라엘이 자기들을 광야로 추격하던 모든 아이 주민을 들에서 죽이되 그들을 다 칼날에 엎드러지게 하여 진멸하기를 마치고 온 이스라엘이 아이로 돌아와서 칼날로 죽이매
칼날에 엎드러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12,000명이라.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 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오직 그 성읍의 가축과 누락한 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탈취하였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러살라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황폐하였으며 그가 또 아이 왕을 저녁 때까지 나무에 달았다가 해질 때에 명령하여 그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 성문 어귀에 던지고 그 위에 돌로 큰 무더기를 쌓았더니 그것이 오늘까지 있더라. 아멘. 인도 선교사 스탠리 존스가 하루는 어느 오지 밀림 지역에서 선교 사역을 하다가 돌아오는 길에 길을 잃게 되었습니다. 왔던 길을 아무리 되짚어 보아도 길이 생각나지 않는 거예요. 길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날은 점점 어두워지고 주변에서 금방이라도 사나운 맹수가 나타날 것 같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어디선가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 소리를 이제 따라가 보았더니 마침 원주민 한 명이 톱으로 나무를 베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존스 선교사가 원주민에게 마을로 가는 길을 좀 알려달라고 그렇게 간청을 했습니다. 그때 원주민이 길을 알려주지 않고 잠시만 기다리라 라고 말을 하고는 마저 그 나무를 베었습니다. 그리고 나무 베기를 다 마치고 나서는 원주민이 그 존스 선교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냥 저를 따라오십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이 원주민을 따라가는데 아무리 따라가도요, 정상적인 길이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교사가 원주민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길은 어디 있는 겁니까? 그때 원주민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곳에는 길이 없습니다. 제가 가는 곳이 곧 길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 원주민을 믿고 그냥 따라갔더니 마침내 선교사는요, 원주민을 따라서 마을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마터면 길을 잃고 죽을 뻔한 선교사는 왜 그 원주민이 길을 가르쳐주지 않고 자기를 따라오라 했는지 마을에 도착하고 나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원주민이 만약에 그 자리에서 길을 가르쳐 주었다라고 한다면 그 선교사님은 밀림에서 계속 헤매다가 목숨을 잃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길을 잃어버린 사람들, 앞으로도 뒤로도 가지 못하고 갈 곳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바로 아이성 사람들이에요. 이들을 보면서 우리가 몇 가지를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는 생명으로 나아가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사실입니다. 20절 말씀을 보십시오. 아이 사람이 뒤를 돌아본 즉 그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은 것이 보이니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이 되었고 광야로 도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추격하던 자에게로 돌아섰더라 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전략에 따라서 여호수아는 아이성 북쪽에 진을 쳤고 또 서쪽에는 군사를 매복시켰습니다. 여호수아는 군사들을 이끌고 아이성 가까이 나아가죠. 아이 왕이 아라바 앞에 싸움터에서 싸움을 걸어왔고요. 또 여호수아는 싸우는 척하다가 후퇴를 합니다. 작전상 후퇴죠. 그러자 성 안에서 이 광경을 지켜보던 이 아이성 사람들이 아, 지난번처럼 또 우리가 이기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성 밖으로 다 나와서 이스라엘 군대를 추격하게 됩니다. 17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여호수아가 그렇게 단창을 드니까요, 그 서쪽에 숨어있던 복병들이 순식간에 아이성에 들어가서 그 성읍을 불살라 버립니다. 성경은 아이 사람들이 뒤를 돌아보니까 지금 이 작전에 완전히 빠져든 거죠. 도망가는 그런 행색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부 다 쫓아가다가 성읍을 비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성읍에 복병들이 다 들어가서 불을 놓았는데 아이 사람들이 뒤를 돌아보니까 자신들의 성읍에 불이 나서 연기가 하늘에 닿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앞에는 이스라엘 군사들이 다시금 닥쳐오고 있는 거예요. 도망가는 듯 했지만 다시 자기들을 향하여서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게 되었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었다, 이 표현이 앞으로도 가지 못하고 뒤로도 가지 못하다가 끝내 멸망으로 끝나는 이들의 인생이 불신자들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자신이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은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 또 어디로 가는지를 분명히 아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말씀에 따라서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존재들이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친히 자신에 대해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길은 목적지로 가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나오는 진리와 생명은 그 길에서 가는 최종 목적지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우리가 가야 할 진리와 생명이라고 하는 목적지로 가게 하는 유일한 길이 되십니다. 원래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로 가는 길에서 끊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하나님께로 향하는 유일한 길이 열렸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다른 길은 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진리와 생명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예수라는 유일한 길을 따르는 그 길의 사람들입니다. 길 위의 사람들이죠. 출구를 찾지 못해서 헤매는 아이 사람들과 같이 되지 않고 유일한 길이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이 나의 길과 진리가 되며 나의 생명이 될 때 우리는 비로소 모든 마음의 근심과 두려움과 인생의 그런 공허를 다 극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안하고 근심이 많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 유일한 길 되신 주님 안에 살아갈 때에 우리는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진리와 생명으로 가는 복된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때는 하나님이 결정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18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이스라엘이 지금 어떻게 이겼는지 돌아보면은요, 후퇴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여호수아는 사실 수많은 전쟁을 치른 그런 장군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단창을 드는 그때, 즉 작전의 사인에 대해서 자신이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대로 그렇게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이때다라고 했을 때 그때 단창을 들어서 그 작전의 사인을 보냈던 것이죠. 자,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때에 돌아서서 그렇게 손을 들었고 매복해 있던 군사들이 순식간에 성을 점령하고 불태웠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다시 승리를 맛보게 되었어요. 때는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그 때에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순종인 줄로 믿습니다. 헬라어 단어 중에 때 혹은 시간이라고 하는 단어를 잘 아실 겁니다. 크로노스와 카이로스인데요. 이 크로노스는 물리적인 시간입니다. 24시간으로 이루어진 하루라는 시간, 또 12개월로 이루어진 1년이라고 하는 시간 같이 흘러가는 그런 시간을 가리키죠. 그런가 하면 이 카이로스는요, 이와 달리 특별한 의미가 있는 시간을 말합니다. 성경적으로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개입하여 주셔서 의미를 부여하는 시간, 이런 것을 바로 카이로스라고 합니다. 즉 그저 흘러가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특별히 개입하심으로 인하여서 의미를 만들어가는 시간, 이것이 바로 카이로스인데, 요한복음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종종 이런 표현을 쓰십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에서 쓰인 이 내 때, 이 시간이 바로 카이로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철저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셨습니다.
믿음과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으로 드러납니다. 기다린다라는 것은 막연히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있음을 믿는다고 하는 적극적인 그런 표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것을 그냥 내가 꾹 참고 기다려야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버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분명히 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심이 분명히 있다, 그 섭리를 믿고 오히려 믿음을 발휘하는 것이 바로 이 기다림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은 크로노스 속에서 흘러가는 그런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 카이로스를 기다리는 것이 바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던 것처럼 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고 마침내 그 모든 뜻을 이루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기대함으로 기다릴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죠. 순종의 제사보다 낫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닥친 상황이 비록 어렵고 힘들더라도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런 순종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시간이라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다 공평하게 주어졌습니다. 그 공평하게 주어진 그 크로노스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경험하며 카이로스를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보잘것없는 우리의 시간과 인생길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역사하셔서 특별히 의미 있고 아름다운 인생으로 세워주시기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는데요. 호모 비아토르라는 말이 있습니다. 길 위의 인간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예수라고 하는 유일한 길을 따르는 그 길 위를 가는 그러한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길 위의 인간이라는 거예요. 예수라고 하는 그 길 위의 인간인데 우리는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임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내가 어떠한 존재인가? 나는 예수라는 길 위에 있는 존재다. 이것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그 길에서 벗어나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는 목적지가 분명한 사람입니다. 우리 인생의 걸음을 그 예수님의 그 길이라는 그 위에 둘 때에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인생의 목적지를 분명하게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걸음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이를 때에 비로소 멈추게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만족해서도 또 멈춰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이르기까지 길 위의 인간이라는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을 갈 때에 여러 가지 걸림돌도 있을 것이고 또 여러 가지 불편한 힘든 길도 또 굽은 길도 만날 수 있겠지만 좁은 길도 있겠지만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가 끝까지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우리 인생의 길을 완주하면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되어지고 영광의 면류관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라고 하는 그 길 위에서 살아가시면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 구원 얻으리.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금과 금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주신 영광의 이름 나 어찌 잠잠하리. 세상에 크게 외쳐 부르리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